안녕하세요. 하대중 목사입니다. 12월 16일 월요일 매일성경 가이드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말라기 1장 1절부터 14절 말라기를 시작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보내신 사랑과 책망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다라고 하시며 야곱, 즉 이스라엘이죠. 에서를 비교하시죠. 에돔, 에서의 후손입니다. 이 에돔이 멸망할 것을 선언하셨고 하나님의 사랑과 주권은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에서 보시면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존경하지 않고 흠 있는 제물, 눈먼 것, 병든 것, 저는 것 등등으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했다라고 하며 꾸짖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제사를 거부하시며 참된 예배를 원하셨던 거죠. 그리고 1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열방 가운데 드러나게 되고 결국 높임을 받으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깨끗한 제사가 드려질 것이다 라는 것 또한 선언하십니다. 끝으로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불성실함과 심판에 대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백성들이 제사를 무시하고 더러운 제물을 가져다 드리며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태도를 보임을 지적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에 대한 이스라엘을 향하여 거짓 맹세, 악한 제사를 드리는 자를 저주하시겠다라고 하셨고, 그분의 위대하심, 즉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모든 민족이 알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선언하는 내용으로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경외와 순종을 촉구하고 계시는 말씀인데, 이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는 여호와 앞에 드리는 제물이 흠이 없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이 내용은 정결한 짐승을 제물로 바쳐라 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분은 그 제사, 즉 그 예배 가운데 참여할 때 얼마만큼 마음을 하나님 앞에 보이느냐에 대한 태도의 문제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것과 병든 것과 눈먼 제물들을 가지고 오는 것도 문제이긴 하지만 그렇게 가지고 오려고 하는 그 마음 자체가 이미 틀렸다는 겁니다. 그건 받지 않으시는 예배라는 것으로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말라기 선지자의 1장에서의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 되어진 그 제사에 대한 기준을 이 제사장들이 어겨 백성들에게 아무 제사를 드릴 때 아무 제물이라도 가지고 와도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들로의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백성들이 그렇게 먼저 가지고 왔다라는 게 아니라 제사장들로부터 시작되어진 잘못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들에 있어서도 엄격하게 따지고 보면 백성들로의 그 문제도 문제이지만 실제로는 그 지도자들, 리더십에 있는 자들에게 있어서의 문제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이 말라기의 1장의 첫 출발은 제사장들을 향한 직격탄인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업수이 여기며 함부로 대하며 생각하는지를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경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고 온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중요한 내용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참된 예배, 바른 제사에 대한 내용을 중요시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날에나 앞으로 드려질 모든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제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자세와 마음이 소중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말라기 말씀으로서의 매일 성경 시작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이 바른 예배, 바른 제사의 회복을 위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예배의 자리가 또 예배의 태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아름다운 경건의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매일 성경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